재유 키 작아요. 아무리 먹어도 키 안 커 우유. 백설공주 난쟁이랑 키 같아 해도 되는 비유. 재유 게임 실력 보면 아유. 나한테 처발리고 유유. 그리고 추한 거 아니라고 톡 보내는 이유. 무서워서 그런 걸 거야. 우리나라에 절대 안 나오는 석유 처럼 너는 절대 못 이겨 나. 그리고 나는 얻어 자유. 넌 돈이나 내유. 돈 낼 때 생기겠지 사유. 난 알아 너가 안 주기 위한 변병인 거. 재유가 돈 낼 때 흘리는 눈물 마치 식용유. 나는 물어봐 how are you. 대답은 게임 처발리고 지내. 나는 그 대답 매우 I love you. 매일 자기가 카트 잘하려고 나한테 롤모바일 권유. 나는 벌써 눈치채 예유. 이제 나는 모두가 인정해주는 아이유. 재유야 너는 그냥 나만 따라요. 너가 빙수 먹을 때 같이 먹는 연유 처럼 지금 너무 달달해요. 이랩 들고 가면 쇼미더머니 우승. 그럼 너는 나를 두지 스승. 오구오구 잘 가르쳐줄게. 이건 나의 기승. 이건 마치 결승. 아 너 또 졌네 잘해 건승. 나는 또 했어 연승. 이제 나의 랩 가치는 상승. 재유야 인정해야지 너가 발리는 거. 벌써 많이 있잖아 근거. 크크크 너는 이것도 나보다 못하지 자전거. 그리고 살 존나 찌나요 많이 먹는 햄버거. 너 몸 보면 나와 증거. 우리 민주주의 국가니까 해도 결과는 정해져 있어 선거. 지금의 나는 달라 과거. 이 랩 듣고 혼자 울게 방문 잠궈. 딱 보여. 왜 내가 만든다는 디스랩에 끼어들어서 참여. 어차피 질게 다 보임 그리하여. 너는 다보다 아래라는 걸 증명. 이렇게 왜 했는 설명. 어차피 져서 붙이 별명. 카트족밥. 이건 나의 혁명. 어차피 너는 나에게 질 운명. 가슴이 아플 수도 있으니 챙겨 생명. 어어주는 소리 들리다 수명. 너는 지금 분명 마음속으로 하고 있을 거야 변명. 괜찮아 깔끔히 인정해. 더 하면 너한테는 더 손해. 그리고 더가 피해. 다른 사람들이 보면 오해. 나는 너가 발버둥 치는 거 할게 이해. 올해는 나한테 졌어. 너 연습해와 언제? 다음 연도 새해. 알겠어 재유야 너는 나대지마 오케이. 그냥 너는 지금 오랑캐 같아. 지금 너 디스하는 거 너무 좋아.